상표에 나와 있는 바늘 사이즈는 오 밀리미터에서 육 밀리미터를 추천을 했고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의 세 배 정도, 세 배 정도에서 코를 잡을 건데, 이렇게 매듭고리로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바늘은 하나만 넣어서 실을 당겨서 실 조절을 해주시고요. 긴 실은 위쪽에다 놔주시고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의 세 배가 되는 작은 실은 이 검지 쪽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바늘은 가운데로 놓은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여섯 코. 맨 마지막 코 부분에서는 풀어지지 않게끔 한 번 정도 이렇게 묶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잘라내지 마시고 돗바늘을 사용해서 감춰주면 되니까 이렇게 그냥 묶어 놓으세요. 묶어 놓고 그 다음에 돌려서 코 잡고 난 나머지 실들이 다 오른쪽에 와 있을 때 이 부분에서 다시 이제 시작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겉뜨기로, 그 다음에 겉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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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다 겉뜨기로만 갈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겉뜨기 뜨고 나면 다시 돌려서 똑같이 지금 떴던 것처럼 겉뜨기, 겉뜨기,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뜨고 난 다음에 양쪽으로 갈라서 고리를 만들 건데, 반반을 나눌 거기 때문에 바늘을 하나 준비하셔도 되고 이렇게 도구를 준비하셔도 되거든요. 처음에 있는 코는 겉뜨기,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는 나중에 뜰 거기 때문에 뜨지 않고 옆으로 옮겨 놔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째 있는 코 겉뜨기, 그리고 네 번째 코는 바늘에 옮겨서 뒤로 빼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코씩 분리를 시키는 거거든요. 우리가 스물네 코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도구를 사용해서 열두 코를 뒤로 빼고 그 다음에 바늘에 열두 코를 떴어요. 나눠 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뜨던 대로 겉뜨기로 다시 열두 코를 떠주세요. 제가 만든 목도리 폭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앞뒤로 코를 나눠 갖고 뜬 부분이 지금 육 센티미터 정도 뜬 거거든요. 이 육 센티미터 정도 뜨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에서 멈추고 이 고리에 도구에다 놨던 코를 다시 육 센티미터 정도 떠서 그 다음에 다시 또 연결을 해야 돼요. 줄바늘이니까 한 코씩 바늘에 옮겨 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떴던 코 다시 이쪽으로 실은 여유 있게 끊어내시고요. 이렇게 나눴을 때 이 부분을 뜨지 않고 나눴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부터 뜨기 시작을 해야 돼요. 이때 바늘 넣고 다시 실을 조금 여유 있게 뒷부분을 남겨 놓으신 다음에 걸쳐서 이렇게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겉뜨기, 겉뜨기. 앞뒤로 나눠진 부분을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해야 돼요. 연결을 해서 다시 처음에 떴던 것처럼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바늘이 지금 여기 뒤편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어느 쪽을 뜨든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 편하신 상태에서 뜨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겉뜨기 한 코 떠주고요. 이렇게 반, 반대편에 있던 코 이 부분에서 다시 겉뜨기 하나 떠주시면 돼요.
겉뜨기 하나 뜨고 뒤에 있는 코에서 겉뜨기, 이제 다시 두 개를 합쳐주는 거거든요. 그 다음 코 앞에서 겉뜨기, 뒤에 있는 코에서 겉뜨기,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코 겉뜨기. 자, 이렇게 해서 한 코씩 겉뜨기를 뜨면서 바늘 하나로 모아주세요. 앞뒤로 나눠놨던 부분을 다시 연결하고, 이 부분은 이제 나중에 만들고 나서 목도리를 이 사이에 넣어서 집어넣을 거거든요. 지금부터는 다시 처음에 떴던 것처럼 본인이 원하는 길이까지를 쭉 떠주시면 돼요. 원하시는 길이까지 만들고 나신 다음에는 마무리하는 방법은 뜨면서 한 코씩 엎는 방법을 쓸 건데, 겉뜨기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 겉뜨기, 그리고 나서 앞에 떴던 겉뜨기를 이렇게 엎어서 코마금 해주시면 돼요. 다시 겉뜨기 하나 뜨고, 그리고 먼저 떴던 겉뜨기를 이렇게 엎어주는 방법으로.